앞이 캄캄하고 사는 게 막막한 적 있으신가요? 인간관계, 돈, 심지어 부부관계까지 오늘날 우리는 삶의 온갖 문제들에 시달리곤 합니다. 그런 문제들의 해결책을 얻기 위해 유튜브나 전문가의 강연에 귀 기울이기도 하고 도움이 될 만한 칼럼을 읽거나 세미나에 참석하기도 합니다. 서점마다 자기계발서가 넘쳐나며 삶의 길을 찾는 사람들만큼이나 그 길을 제시하는 해답들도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잔칫집 음식처럼 온갖 조언들이 넘쳐나는데도 사람들은 여전히 삶의 해답에 목말라 하는 것일까요? 진정으로 내가 잘 사는데 필요한 조언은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체셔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내용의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먼저 그 길을 가봤던 사람에게 물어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관악산 등산을 처음 간다면 다음 중 어떤 사람과 대화하고 싶으신가요? 관악산은 가보지 않았지만 산에 대한 지식만 많은 사람과 이미 관악산을 갔다 오고 지름길에 대한 노하우까지 알고 있는 사람 중에서 말이죠. 네, 여러분은 이미 관악산을 갔다 온 사람과 대화하고 싶으실 거예요. 이처럼 우리 삶의 문제도 우리가 가야 할 인생의 길을 이미 거쳐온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당신도 알게 된다면입니다. 이 책은 세계적인 사회학자인 칼 필레머 교수가 오 년 동안 칠십 세 이상의 노인 천 명을 찾아다니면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 주제들에 대해 인터뷰에서 엮은 책입니다. 그 흔한 결혼, 직업, 일, 육아 이런 주제부터 노화, 인간관계, 죽음, 삶을 대하는 태도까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흔들리고 헷갈리는 것들을 이미 겪은 천 명의 선배님들이 이야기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책엔 인기 강사, 티비에서 설교하는 사람, 이십 대 풋내기 비평가는 없습니다. 대신 가장 현명하고 가장 오래 산 이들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서른 가지 조언만 담겨 있을 뿐입니다. 이 조언은 한 치 앞도 가늠할 수 없는 인생의 굽은 길에 이정표를 세워주고 살다가 만나게 될 돌부리나 웅덩이를 피하는 법, 막다른 길에 부딪혔을 때 돌아가는 법까지도 제시해줍니다. 오늘은 서른 가지 조언 중 두 챕터만 뽑아 두 가지로 요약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만 아셔도 여러분의 인생은 하드모드에서 이지모드로 바뀌실 겁니다. 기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행복하게 맞는 아침, 평생 하고픈 일을 찾아라. 여러분은 월요일 아침 출근하자마자 오늘 할 일이 기대되시나요? 아마도 아닐 겁니다. 대부분은 출근하자마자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아, 빨리 퇴근하고 싶다. 칠십육 세 모르간 그랜디슨 씨는 아침에 출근해서 아, 진짜 하기 싫다, 그만두고 싶다 는 말이 절로 나온다면 당장 그만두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말의 요지는 책임감 없이 무턱대고 다 내팽개치고 그만둬라 가 아니라 이제야 재밌는 일을 찾았군 하는 말이 나올 때까지 눈과 귀를 열어 그런 일을 찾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하고 싶은 일을 한다는 것은 기존에 했던 일이 아닌 새로운 일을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잘 될지도 미지수고 월급도 현저히 줄어들 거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의 현자들은 젊은 친구들에게 무조건 사랑하는 일, 매일 하고 싶어 설레는 일을 직업으로 삼으라고 조언합니다. 사실 불가능에 가깝단 생각까지 드는 이 조언을 인생의 현자들이 강조하는 이유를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이십 대에 일을 시작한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최소 사십 년 혹은 그 이상을 그 일을 하게 될 겁니다. 하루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매일 여덟 시간씩 꼬박 싫어하는 일로 여러분의 인생을 채워갈 겁니다. 그러다 언젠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본다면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내가 뭘 하고 살았지? 이런 회한 어린 자문을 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안 그래도 짧은 인생을 지루하고 싫은 일만 하느라 잃어버린 세월은 그 어떤 것으로도 보상받을 수 없습니다. 그치만 난 하고 싶은 것도 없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는데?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처음부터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고 그 좋아하는 일을 찾을 가능성은 매우 희박할 겁니다. 그렇다면 매일매일 즐겁게 출근할 수 있는 직장을 찾겠다는 목표를 세우세요. 현자들은 지금 하는 일이 자신과 맞는 일인지 파악하는데 일 년, 어쩌면 삼 년까지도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말합니다. 탐색 기간을 정해두고 자신과 맞지 않으면 진로를 바꿀 수 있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다면 어떤 일이든 자유롭게 도전하고 위험도 기꺼이 감수하게 될 거예요. 팔십이 세 제럴드 핸드릭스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직장을 옮기거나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능력이 있는 사람인지를 발견하는 것이라네. 자신을 검증해보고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내는 시간을 갖는 거야. 그 기간 동안에는 어쩔 수 없이 위험을 감수해야 해. 위험을 무릅쓰지 않으면 삶의 달콤함도 얻을 수 없어.
이쯤에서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난 처자식도 있고 대출금도 밀려있고 지금 내 상황에선 다 때려치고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건 불가능해. 물론 자신이 처한 상황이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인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현자들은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가치를 찾으라고 말합니다. 칠십사 세 샘 윈스턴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그 일을 좋아하던 싫어하던 모든 일에서 배울 점이 있어. 대학 시절 돈을 벌어야 해서 이런저런 아르바이트를 했네. 대부분 사람들은 별로 대단치 않게 생각하는 그런 일들이었지. 그런데 그때 했던 일들이 훗날 내가 고용주가 되었을 때 직원들을 이해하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되었다네.
이처럼 가장 좋은 것, 가장 빛나는 것에서만 배울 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실패와 해로운 것들에서도 배울 점이 있습니다. 글쎄, 내가 하는 일은 너무 지루하고 도통 배울 것이 없는데요? 라는 생각이 드셨나요? 칠십사 세 키스쿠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래도 뭔가 배울 것을 찾아야 해. 일을 하면서 늘 배울 기회를 찾고 지식을 차곡차곡 쌓아봐. 기회를 그냥 날리지 말게. 의식적으로 배우려고 노력해야 그 지식을 활용할 수 있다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반드시 거기서 뭔가를 배우게.
직업과 관련해 인생의 현자들은 모두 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번다 해도 아침에 기쁘게 출근할 수 있는 직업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은 없지. 두려움이 아닌 즐거움, 그보다 더 큰 보상은 없으니까. 농부인 엘버트 폴섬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일출을 보고 싶으면 어두울 때 일어나야 해. 좋은 직장이 있다면 늦지 않고 제 시간에 직장에 가서 즐겁게 하루를 맞고 싶을 거야. 지금 하고 있는 것을 즐겨. 좋아하지 않는 일을 하기에는 하루가 너무 길거든. 좋아하지 않는 일을 하고 있다면 얼른 다른 일을 알아봐. 아침에 일어나서 하기 싫은 일을 하러 가는 것보다 더 가혹한 형벌은 없으니까.
만약 여러분이 아침에 일하러 가는 것이 두렵고 우울하고 끌려가는 것 같고 내키지 않는 기분이 든다면 어쩌면 지금이 변화가 필요한 때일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젊을 때 백 년 쓸 몸을 만들어라. 여러분 혹시 술, 담배나 기름진 음식 먹는 걸 좋아하시나요? 안 좋아하시더라도 주변에 즐겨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담배 피우지 말라거나 술 좀 그만 마시라고 하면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왜 잔소리야? 뭐 어때서? 기껏해야 일찍 죽기밖에 더 하겠어? 어차피 천년만년 살 것도 아닌데 뭐. 몇 년 덜 살면 그만이지. 지금 좋아하는 걸 하면서 살래. 건강에 해로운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주변의 잔소리는 귀찮아하며 자신의 습관을 정당화하는 모습이 적지 않게 보입니다. 담배 피우는 사람, 과식하는 사람, 종일 꼼짝 않고 누워 티비만 보는 사람 중 대다수는 자신에게 닥칠 최악의 상황이 어느 날 갑자기 죽는 것이라고 지나치게 안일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과연 그럴까요? 이들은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간과했다는 걸 모릅니다. 왜냐하면 현실적으론 그렇게 쉽게 죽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입니다. 건강에 해로운 짓을 한다고 해서 일찍 죽는 것이 아니라 몇 년 혹은 몇십 년을 만성질병으로 고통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병은 쾌락의 이자라는 말이 있듯이 그렇게 살아온 사람들은 나날이 버거워지는 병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야 한다는 거죠. 저자의 장모님은 베이컨, 고기, 술, 단 것 등을 좋아하는 데다 담배도 하루에 한 갑씩 피우고 운동도 전혀 하지 않았다는데요. 그녀는 그러한 습관들을 고스란히 지키며 살 만큼 살면 되지 뭐 라는 말을 자주 했다곤 합니다. 결국 저자의 장모님은 육십 세에 수많은 합병증을 유발하는 당뇨병을 얻었고 몇 년 후에는 유방암이 발병했습니다. 또 폐기종이 생겼으며 심부전증 진단도 받게 되었죠. 하지만 그중 어떤 병도 그녀를 급작스러운 죽음에 이르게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녀는 팔십이 세 폐암으로 세상을 떠났는데 활동적이었지만 마지막 이십 년을 만성질병들을 앓으며 일상생활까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끔찍한 노년을 보내게 된 거죠. 칠십칠 세 토드 울레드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이를 먹는 건 괜찮다. 헌데 산소탱크가 달린 휠체어에서 살아야 한다면 어떻겠어?
티나 올리버는 결혼 오십 주년을 기념하자고 약속하고 삼 년 전 떠난 남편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남편은 담배를 피웠어. 그리고 심장마비도 왔고 경동맥 수술도 받았거든. 나는 팔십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하루도 거르지 않고 매일같이 병원과 집을 오갔어. 애들도 아버지가 고통받는 모습을 지켜봤지. 남편에게 담배 좀 피우지 말라거나 술 좀 그만 마시라고 하면 늘 이렇게 말하곤 했어. 뭐 어때서? 언젠가 다 죽어. 그런데 정작 고통받는 사람은 누군지 알아? 바로 가족들이야.
건강을 돌보지 않고 되는 대로 살면서 뭐 어때서? 누구나 언젠가는 다 죽어 하는 것은 비겁합니다. 과식하고 운동을 게을리하고 담배를 피우며 살다가 때가 되면 편안하게 세상을 떠난다고 어떻게 장담할 수 있을까요? 언제 죽을지는 선택할 수 없지만 몇십 년이라는 시간을 건강하게 살다 떠날지, 끔찍한 육체의 고통을 이고 하염없이 고통받다가 떠날 것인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병은 말을 타고 들어와 거북이를 타고 나간다는 속담이 있듯이 현자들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 것인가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현자들이 강조하는 것은 죽음보다 젊은 나이에 삶의 방식을 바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오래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나은 칠십 대, 팔십 대 혹은 그 이후를 위해서 말입니다. 혹시 모르죠. 지금 몸으로 백 년을 살게 될지. 지금까지 인생의 현자들의 인생 조언 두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간단히 다시 요약해볼까요? 첫째, 평생 하고 싶은 일을 찾아라. 아침에 출근해서 진짜 하기 싫다, 그만두고 싶다는 말이 절로 나온다면 당장 그만두어야 합니다. 왜냐면 짧은 인생을 지루하고 싫은 일만 하느라 잃어버린 세월은 그 어떤 것으로도 보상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고 싶은 일이 없다면 매일매일 즐겁게 출근할 수 있는 직장을 찾겠다는 목표를 세우세요. 나와 맞는 일인지 아닌지 찾는 시간은 일 년 혹은 그 이상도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둘째, 젊었을 때 백 년 쓸 몸을 만들어라. 혹시 술, 담배, 기름진 음식을 좋아하시나요? 건강을 돌보지 않고 되는 대로 살면서 기껏해야 죽기밖에 더 하겠어? 라고 생각하는 것은 비겁한 생각입니다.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 것인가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혹시 마구 고함을 지르는데 소리가 나지 않는 악몽을 꾼 적 있으신가요? 아마 인생의 현자들이 젊은 세대에게 간절히 전하고 싶은 말을 할 때도 그런 기분일 겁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축적된 인생의 선배님들의 지혜를 속성으로 전수받는 인생 족보같이 느껴졌는데요. 삶이 막막하고 힘드시다면 현명하게 살아갈 수 있는 지도를 발견한 듯 여러분의 처한 상황을 새롭게 보여주고 행복한 길로 인도해줄 책이라 말하고 싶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잘 가요.